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이제 저도 이제 주변 지인들이 테라엠을 좀 같이 하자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, 이제 게임을 하면 할수록 이거 리니지2 레볼루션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독립급 장비 보급, 그 다음에 뭐 무한의 탑, 그 다음에 뭐 지금은 요일 던전이 생겼죠. 지금 요런 체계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고급 방어구 연마제 이런 재료들이나 이런 게 실질적으로 똑같이 리니지2 레볼루션에 쓰였던 그런 표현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차피 게임은 뭐 비슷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도 하지만 좀 구성이나 이런 것들 자체가 체계가 너무 좀 닮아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메뉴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웅 갤러리에 가면은 기존의 리니지2 레볼루션과 같이 이제 총 전투력으로 표시가 되고 있기는 합니다. 요 부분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 부분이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좀 비슷하다라는 이제 생각도 했었고, 퀘스트 업적도 보면은 구성 자체가 뭐 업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승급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거의 모든 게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동일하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이제 해주시면은 이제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기존의 리니지2 레볼루션에서 뭐 간단했었죠. 매일매일 숙제만 하고 해도 이제 무과금러가 게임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다라고 생각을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저도 좀 이걸 좀 새로운 게임이다라고 생각하고 했었는데, 하면 할수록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너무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또 나중에는 결국에는 또 던전일 것 같고, 그리고 저도 게임을 하다가 이제 좀 도감을 보면서 이거는 리니지2 레볼루션이 <laughs> 그래픽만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.
자, 기존의 이 도감이죠. 그래서 생명의 협곡이라고 해서 이제 몬스터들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뭐 이제 이렇게 추가 능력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어차피 이 도감이 있다라는 건 무과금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잘 때는 켜놓고 몬스터 도감을 이제 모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이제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의 잘 때는 이런 식으로 하고, 또 이제 대장간을 통해서 이제 본인한테 주어지는 부분만 이제 대장간에서 계속 레벨업을 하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새로운 배경템들을 맞춰 나가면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거의 구성이 제가 봤을 때는 리니지2 레볼루션입니다. 제가 테라라는 게임을 해보지 않았는데 저는 지금 실질적으로 느끼는 게 하면 할수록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너무 흡사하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기는 합니다. 예, 이제 저는 좀 테라 M을 좀 많이 기대를 했었습니다. 왜냐면은 뭐 저도 리니지 M 영상을 찍고 있지만 좀 운영적인 부분에서 좀 엉망이기도 했고, 이제 새로운 이제 좀 힘을 견줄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나온다면은 좀 더 리니지 M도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도 뭐 대한민국 게임 산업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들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테라 M은 좀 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이제 넷마블에 있는 게임들을 모두 이제 합쳐놓은 그런 작품이고, 제가 봤을 때는 테라라는 게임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게임처럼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<laughs> 거의 이제 리니지2 레볼루션 그래픽만 좋을 뿐이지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좀 요런 것들이 제가 하나하나 깨달으면서, 또 왜냐면 제가 이제 이런 게 싫어가지고 이제 또 리니지2 레볼루션을 접었었던 건데, 테라 M이 좀 그것과 너무 흡사하게 닮아 있어서 좀 고민이긴 합니다. 이제 주변 지인들도 좀 테라 M으로 갔다가 다시 리니지 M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고, 이제 좀 신섭 쪽으로 좀 게임을 좀 순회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테라 M의 정책은 굉장히 좋습니다. 어쨌든 무과금러 분들도 게임을 할 수 있게끔 배려한 부분들이 게임 곳곳에서 보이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좀 어쨌든 게임이 나오면 좀 혁신 같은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혁신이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픽 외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잘은 모르지만 이제 기존에 나왔었던 테라 캐릭터들만 이제 그대로 이제 받고 이제는 특별하게는 게임 자체가 바뀐 게 없다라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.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리니지2 레볼루션을 재밌게 하셨거나 아니면 이제 좀 그 배려가 있는 게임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, 뭐 이 게임이 그렇다고 아주 뭐 배려가 있는 게임은 아니지만 요새 나온 뭐 X나 아니면은 뭐 리니지 M에 비하면 정말 무과금러 분들을 위해서는 좀 신경 쓴 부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좀 배려가 있는 게임을 하고 싶다면 테라엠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저는 그냥 다시 리니지 M으로 돌아가서 또 본연의 또 영상을 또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좀 아쉬움이 남는 게임이지만 기존의 무과금러와 유저분들을 위한 게임이 아니라 조금 이제 탈피하려는 모습이 보이는 그런 게임이었다. 근데 하지만 리니지2 레볼루션하고 <laughs> 너무 똑같아서 결국은 이제 양산형 게임을 또 만든 것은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 테라 M에 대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